자, 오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페이지는 몇 쪽이냐면 삼십육 쪽 한번 펴보세요. 오륜이라 하는 거 여러분들 들어봤을 거죠. 삼강오륜 할 때. 그래서 이거 다섯 가지 윤리에 관한 노래입니다. 다섯 가지 윤리. 그래서 이거를 쓴 사람을 보니까 주세붕이라고 돼 있잖아요. 주세붕이라는 사람은 여러분 한국사 때 배웠지만은 서원을 최초로 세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리학을 어떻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공부를 하게끔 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오륜가는 그렇게 문학성이 엄청 뛰어나거나 대단하진 않아요. 그냥 다섯 가지 윤리만 배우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해보세요. 그냥 다섯 가지 윤리 첫 번째 뭐가 있지? 여러분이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부자유친이 있죠. 부자유친. 부자유친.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 이거는 부자유친은 무슨 뜻이에요? 부모와 자식 사이의 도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군신유의. 임금과 신하 사이의 어떤 도리. 그 다음에 세 번, 세 번째는 부부유별. 부부유별. 네 번째는 원래 부모유신, 친구 벗 사이의 도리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 부모유신이 안 나오고 형제끼리의 우애, 우애가 나옵니다. 우애. 형제, 형제 간에. 다섯 번째는 그죠. 나이 많은 사람에 대한 어떤 예절을 이야기하는 거, 장유유서가 나옵니다. 장유유서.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이제 각 수마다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총 몇 수가 있습니까? 제일 수부터 육 수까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제일 수에서는 이 오륜에 대한 어떤 제일 수, 제일 수에 대해서는 이 다섯 가지 윤리를 지키기 어떤 실천, 실천할 것을 당부하는 게 어떤 제일 수의 내용이고, 각각이 뭐야? 제이 수부터 여기 제이 수, 그 다음에 제삼 수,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이렇게 제사 수, 그 다음에 제오 수, 제육 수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개괄적으로 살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수에서는 어떤 내용 하는지, 실천할 것을 당부하는 걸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한번 보세요. 삼십육 쪽. <clears throat> 자, 읽어보겠습니다. 사람 사람마다 이 말씀 들어서, 자, 이 말씀 밑줄 그어봅시다. 이 말씀, 이 말씀이라는 게 어떤 말씀이야? 그렇죠. 다섯 가지 윤리, 이걸 이야기합니다. 다섯 가지 윤리. 적읍시다. 다섯 가지 윤리. 그 다음에 이 말씀 아니면 사람이 아니요 사람 아니니 이 말씀 잊지 마로 배우고야 마로리다. 자, 거기다 밑줄 그읍시다. 배우고야 마로리다. 자, 이거를 꼭 다섯 가지 윤리를 배우고야 말 것입니다 하고 뭐야? 윤리의 덕목을 실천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배우고야 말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이 수 봅시다. 부자유친 어떤 내용 하는지. 자, 아바님 날 낳으시고 어마님 날 기르시니. 자, 거기 끊어봅시다. 아바님이 날 낳으시고 어마님이 날 기르시니 무슨 법이 있었어요? 그죠? 대꾸법 있어요. 대꾸법.
대구법. 자, 아버지가 날 낳게 하시고 어머님이 나를 기르시니 부모 옷 아니시면 내 몸이 없을랐다. 이때 옷은 여러분 입는 옷이 아니라 보조사입니다. 부모님이 아니시면 내 몸이 있겠어요? 아니죠. 없, 없겠지. 부모님이 날 낳게 해줬으니까 내가 있게, 있잖아요. 내 몸이 없을랐다. 이 덕을 갚으려 하니 하늘 가히 없어졌다. 부모님의 은혜를 갚으려면 하늘 끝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늘 가히, 이 가히가 뭐냐면 끝이라는 뜻입니다. 끝이. 이 덕을 갚으려 하니 하늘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유친 내용 적어봅시다. 부모와 부모의 은혜가 되겠죠. 일단 부모와 자식 간의 어떤 뭐라고 할까요? 어, 도리, 사랑. 이걸 부자유친이라고 합니다. 부자유친. 부모와 자식 사이의 어떤 도리와 사랑. 그 다음에 제삼 수 봅시다. 종가 한껏과랄 니라서 삼기신 거. 여러분 종 밑줄 겁시다. 종. 이때의 종은 여러분 신하입니다. 여러분 좀 빠르면 여러분 멈췄다가 정리하고 또 플레이를 하세요. 종은 뭐냐면 신하입니다. 신하. 신하와 종이에요. 종. 종. 하인인데 문맥상 신하가 되죠. 종, 종과 한것은 뭐냐면 상전입니다. 상전. 이때는 상전이란 말은 임금이 되겠죠. 임금. 종과 상전을 누가 삼기신고 만들었는가? 벌과 가염이가 이 뜻을 먼저 아니. 자, 벌과 가염이는 개미입니다. 개미. 벌과 개미가 이 뜻을 먼저 아는구나. 그죠? 벌은 여왕벌이 있고 개미도 여왕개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여왕을 더 섬기는 거를 먼저 한대요. 벌레들이 먼저. 그러니까 뭐야? 인간도 역시 신하와 임금 사이에 그런 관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한 마삼에 두 뜻 없이 속이지나 마법생이다. 자, 거기 밑줄 봅시다. 한 마삼에 두 뜻 없이. 자, 두 뜻이 없고 한 마음을 가진다. 이걸 사자성어로 뭐라 합니까? 일편단심이라죠. 일편단심. 그래서 일편단심. 그래서 정리해보면 임금과 신하 사이에 도리. 이거를 군신유의랍니다. 군신유의. 그죠? 의리를 지킨다 이러죠. 임금과 신하 사이에. 자, 제사수 봅시다. 지아비 밭 갈라간대 밥고리 이고가. 자, 지아비는 남편이죠. 남편이 밭 갈라간대 밥고리 이고가. 밥고리는 여러분 광, 밥 이렇게 크게 담는 어떤 쟁반 같은 거 있죠. 이렇게 옛날 사람들 보면은 머리에 이렇게 지고 가는 거. 그 밥고리랍니다. 밥고리 이고가 반상을 들어오되 눈썹에 맞춰이다. 그 반, 밥상을 드는데 어디에 맞춘다고? 눈썹에다 이렇게 맞춰서 들고 간대요. 이거를 거안재미랍니다. 거안재미.
밥상을 이고 가서 눈, 눈썹에 맞추이다. 친코도 고마우시니, 친하고도 고마운 분이시니 손이시나 다르실까? 손님 대하는 것과 다르겠습니까? 여러분 밑줄 그읍시다. 거기 달하실까? 밑줄 그읍시다. 달하실까? 손님 대하는 것과 다르겠습니까? 무슨 법이 쓰였어요? 그렇죠. 거기는 설의법이 쓰였죠. 설의법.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는 이렇게 서로 간에 어떤 도리를 지킨다. 서로 침범하지 않는다. 부부 사이에 어떤 공경, 도리 이런 게 되겠지. 부부 사이의 도리. 남편은 뭐야? 부부를 대할, 부인을 대할 때 좋게 대해주고, 부인은 남편을 대할 때 공경, 공경하게 대해주고, 이거를 부부유별이랍니다. 부부유별. 자, 제오수 봅시다. 형님 자신 저잘 내 조처 먹웅이다. 형님이 드신 젖을 내가 따라서, 조처는 여러분 따라서입니다. 내가 따라서 먹음이다. 이때 그러면 내는 누구겠어요? 아우가 되겠죠. 나우. 아우가 하는 말입니다. 아우가 뭐라 해요? 형님이 드신 젖을 내가 따라서 먹습니다. 어와 저 아우야 어마님이 너 사랑이라. 여러분 거기다가 밑줄 그읍시다. 너 밑줄 그읍시다. 너. 이때는 누가 되겠어요? 누가 말하고 있지 지금은? 형이 말하고 있죠. 형이 어와 너 아우야 어머님이 너 사랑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첫 번째 수, 첫 번째 줄은 뭐가 돼요? 어, 아우가 하는 말이죠. 두 번째 줄은 누가 하는 말이고? 형이 하는 말이고. 그 다음 세 번째 줄 봅시다. 형제 옷 불화하면 개 도티라 하리라. 형제끼리 불화. 여러분 거기 밑줄 봅시다. 불화. 화목하지 않다는 뜻이죠. 형제끼리 화목하지 않으면 개 도티라 하리라. 거기 개 도티가 무슨 뜻이냐면 개와 돼지입니다. 개와 돼지. 그러니까 불화하면 형제끼리 화목하지 않으면 개와 돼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형제 사이에 화목하기를 바라는 거죠. 형제 사이에 형제 사이에 화목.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 거네. 형제 사이에 화목. 자, 제육수 봅시다. 마지막. 늙은이난 부모 같고 어른한 형 같으니. 이거 끊어봅시다. 늙은이난 부모 같고, 늙은 것은 부모 같고 어른은 형 같으니. 끊어봅시다. 거기 무슨 법이에요? 뭐뭐는 뭐뭐 같고 뭐뭐는 뭐 같으니. 대구법이 있어요. 대구법. 대구법. 자, 대구법이 쓰였고, 같은데 불공하면 어디가 다를고. 자, 이와 같은데 불공하면, 공손하지 않으면 어디가 다를고, 짐승과 어디가 다르겠습니까? 자, 무슨 법이 쓰였어요 또? 그죠? 설의법이 쓰였죠. 설의법. 자, 공손하지 않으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는 뜻입니다. 짐승이랑. 날로셔 마디어시든 절하고야 마로이다. 나로서는 맞이하게 되면 절을 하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짐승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나는 뭐야? 절을 하고 예의를 지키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교법도 쓰였네. 비교법. 짐승이랑 비교하니까 비교법도 쓰였네요. 자, 그래서 노인에 대한 어떤 도리를 지켜야 된다. 나이 드신 노인에 대한 어떤 공경, 공선, 도리. 이게 마지막 제육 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오륜가는 그냥 별게 없어요. 첫 번째 수에서는 그냥 그건 실천할 것을 그냥 당부하는 게 나오고 각 수마다 그냥 이어진 어떤 윤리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까지 막 어렵진 않고 그냥 이 각 수마다의 내용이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그 다음 표현법들, 대구법, 설의법 이런 것들이 쓰였구나. 이런 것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 몇 개만 풀어볼게요. 한번 봅시다. 문제 일 번 한번 봅시다. 나의 영향을 받아 보기를 창작하였다 할 때 고려한 사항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먼저 풀어보세요. 일 번. 자, 일 번. 나의 영향을 받았다는데 나는 뭐예요? 여기죠? 부자유친이죠. 부자유친. 부자유친의 영향을 받아서 자, 일 번 봅시다. 어버이 자식 사이 하늘 삼긴 지친이라. 부모고 다니면 이 몸이 이실소냐. 오조도 반포를 하니 효, 부모 효도하여라 해서 김상용의 오륜가가 나와있네. 둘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부자유친이라고. 부모에 대한 효도, 효리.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자, 일 번 봅시다. 일 번 가장 적절한 것인데 나의 영향을 받아서 이걸 창작했대요. 자, 일 번 기존 작품의 주제의식을 비판적으로, 여러분 비판 없죠? 그리고 비판은 없습니다. 이 번 대조되는 자연물을 통해 화자의 의도를 강조해야지. 여러분 대조되는 자연물 없죠? 여기서 오조도 반포를 한다는 뜻은 여러분 까마귀도 효도를 한다는 뜻입니다. 대조되는 자연물 아니죠? 삼 번 교훈을 주려는 화자의 의도를 더 직설적으로 표현해야지. 그쵸? 삼 번이 훨씬 더 정확하지. 부모 효도하여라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일 번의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에 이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